We were free with the feelings that are true. Time seemed never ending as I was reaching you. We're looking up to heaven. We're looking up tonight. Oh, we're looking up to heaven. Lying by your side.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향수는 구독자 장문영님께서 요청하신 톰포드의 오우드우드입니다. 오우드우드는 2007년에 출시된 남녀 공용 향수입니다. 오우드우드를 인생 향수로 꼽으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톰포드의 향수들은 개성이 강한 만큼 인생 향수가 되는 아이들이 확실히 많은 것 같아요. 매장에서 직접 시향하고 구매하고 싶었지만 한방눈이 펑펑 내리는 날씨 덕분에 온라인으로 구매하였습니다. 2021년 1월 18일 쓱닷컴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용량은 50ml이고 판매가는 32만 2천원입니다. 저는 할인을 받아 27만 3,700원에 구매하였습니다. 그럼 얼른 뜯어볼까요? ASMR 시작합니다. 자, 그럼 시향을 해볼게요.
오, 정말 신비로운 느낌으로 시작하는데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spicy한 향기로 향의 시작을 열어주네요. 카다멈과 pepper의 향기가 함께 보이는 것 같아요. 카다멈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허브스럽기도 하네요. 오우드 우드에 들어간 pepper는 정확히는 사천후추라고 불리는 초피나무의 열매예요. 후추의 느낌도 가지면서 허브스럽기도 하고 향신료스럽기도 하고 아주 약간, 아주 약간 citrus 느낌도 나는 향신료입니다. Top에서 이 향신료 향기만 나는 것이 아니라 오우드를 비롯한 나무 향기들이 잔잔하게 맡아져요. 제 생각에는 노트에 큰 변화 없이 향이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Middle note에서는 top에서 느꼈던 향신료의 따스한 느낌이 여전히 느껴지면서 정말 본격적인 나무 향기들이 느껴져요. 오우드와 로즈우드 그리고 sandalwood와 vetiver의 향기인 것 같아요. 오우드의 향취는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굉장히 깊고 풍부하면서 살짝 머스크스러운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나무 향기요. 거기에 역시 깊고 그윽하면서 향신료와 꽃향기도 조금씩 닮은 로즈우드의 향기가 더해지면서 굉장히 뭐랄까요, 이국적이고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sandalwood와 vetiver의 나무 냄새들이 오우드와 로즈우드의 향기를 뒷받침해주면서 굉장히 복합적이고 섹시한 느낌의 나무향을 느낄 수가 있어요. 굉장히 오묘한데요? 그럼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까요? 잔향에서도 여전히 나무의 느낌과 함께 엠버와 통가빈의 달콤함이 조금 느껴지네요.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향의 변화가 크지 않고 main note인 나무 향기를 중심으로 향이 계속 지속돼요. 잔향으로 갈수록 약간 나무의 드라이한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끝까지 섹시하면서 섬세한 느낌의 나무향으로 마무리돼서 정말 느낌이 좋네요. 이 섬세한 잔향이 생각보다 큰 여운을 남기는데요.
연상되는 이미지는 마호가니 책상에 걸터 앉아 셔츠를 걷어올리고 위스키를 한잔 하면서 서류를 보고 있는 남성 혹은 여성의 모습이에요. 향에서 느껴지는 우디함이 저는 마호가니 책상과 위스키가 동시에 떠오르더라고요. 아주 잘 만들어진 고급 위스키요. 떠오른 색깔은 호박색입니다. 먹는 호박 말고 우리가 향료 얘기할 때 자주 얘기하는 그 호박이요. 처음엔 고동색이나 밤색 같은 어두운 갈색 계열이 떠올랐는데 섬세함이 유지되는 향을 계속 맡다 보니까 호박색이 연상이 되더라고요. 오우드우드는 남성과 여성 모두를 위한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정말 어느 성별이 쓰더라도 멋있는 향수인 것 같아요. 잘 어울릴 것 같은 연령대는 30대 이상일 것 같아요. 깊고 섬세한 우디향이 갖는 이미지가 30대 이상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웃핏은 하얀색이나 밝은 톤의 셔츠와 함께 입은 슬랙스 바지의 조합일 것 같아요. 처음엔 가죽 자켓처럼 가죽 재질의 옷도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심플한 아웃핏이 이 향기의 매력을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향에서 느껴지는 무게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옷은 심플하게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크업은 스모키까지는 아니지만 짙은 갈색 계열로 눈화장에 힘을 준 메이크업이 좋을 것 같아요. 옷도 심플한데 메이크업까지 너무 심플해지면 향과의 밸런스가 조금 잘 안 맞을 것 같거든요. 생각난 연예인은 배우 김남길 씨와 에바 멘데즈입니다. 두 배우의 분위기 정말 끝판왕 아닌가요? 저는 이분들이 표현하는 감정선이 굉장히 섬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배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 사람 자체가 갖는 아우라나 분위기가 정말 섬세한 느낌이에요. 섬세하다고 해서 째째하거나 쪼잔한 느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10개로 표현하는 느낌을 이분들은 100개의 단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떠오른 음악은 존박의 내 생각과 안드라데이의 All of Me입니다. 전 존박의 노래의 멜로디랑 가사의 내용이 이 향기의 부드러운 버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안드라데이의 All of Me. 제가 처음에 연상했던 이미지 속 공간에 음악이 흐른다면 무조건 이 노래가 흐를 거예요. 그윽하고 깊이감 있는 목소리가 정말로 오우드우드의 향기와 너무 잘 어울려요.
톰포드의 향수 오우드우드. 이 향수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절제된 섹시함이 아닐까 싶어요. 대놓고 나 섹시해요 하는 느낌이 전혀 아니거든요. 오히려 굉장히 일상적이고 일반적인 느낌을 가지고 섹시함이 연상되게 만드는 향기예요. 전혀 의도하지 않았으나 나비 효과처럼 고혹적이고 섹시한 매력이 느껴지는 향이거든요. 향수를 뿌리는 행위가 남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보다는 내가 즐겁고 행복하기 위함이 더 크잖아요. 이 오우드 우드는 나의 행복함의 절대적인 양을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오늘 저의 행복의 양이 100이라면 오우드 우드를 뿌림으로 그 수치가 130까지 늘어난 것 같아요. 지금까지 톰포드의 오우드 우드를 리뷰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이었습니다.